고난, 고생, 이 십자가에 대한 부분들은 어, 믿는 분들이건 믿지 않는 분들이건 굉장히 예, 가장 많이 묻고 생각하는 질문이에요.
음. 그쵸.
거기에 이제 믿는 분들은 하나님을 <laughs> 믿는데 왜 이렇게 힘든 일이 계속 있느냐고, 왜 이렇게 계속 고난이 오냐고 질문을 하시는데, 하나님께서는 근데 이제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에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신다라고 또 분명히 말씀으로 어, 우리에게 주시고 계시잖아요.
음. 음. 음.
시험 당하고 있는 예, 현재 진행형인 사람들한테 아, 잘 버텨야 된다 계속 이렇게 하는 것도 어쩔 땐 좀 냉정하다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음, 힘들기만 한데 어떻게 이 구절을 잘 해석해서 어, 위로를 줄 수 있을지 그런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음. 음.
사실 그 얘기보다도 먼저 어, 하나님을 믿는데 고난이 왜 이렇게 많을까?
음,
그 전제부터 하나님을 믿으니까 더 많은 거죠.
음. 믿으니까. 아.
세상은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돌아가는 세상이 아니지 않아요.
음.
아담이 타락한 이후에. 그러므로 이 세상의 가치관이나 방향이나 제도나 이런 것 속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은 당연히 고난이 수도 없이 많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건 그러니까 첫째 당연하게 여길 것이고요. 두 번째는 사실은 당연할 뿐만 아니라 그것은 나도 이제 세상이 핍박할 만큼 신앙의 연륜과 수준에 올라왔다는 것에 대하여 기뻐할 만큼 사도행전에 나오는 우리의 선배들처럼 말이죠. 음. 와, 나도 핍박받을 만큼 신앙인으로 세상에 인정하게 됐다는 그 기쁨과 감격이 있고요. 그리고 하나님은 특, 어, 특별히 우리를 내버리시겠어요? <laughs> 어, 우리를 결코 버릴 하나님은 아니시니까요. 어.
근데 이제 어려움을 당한다. 어, 이제 우리 목사님 말씀에 뭐 동의하고 공감하고요. 근데 이제 많이 신앙인들이 들은 얘기인데 저는 이 얘기가 참 좋다고 어, 생각을 합니다. 어, 이제 바퀴가 이제 이만한 바퀴가 있으면 거기에 길바닥이 이 정도 홈이 있으면 바퀴가 요만하면 가다가 덜컹거릴 거 아니겠어요? 근데 바퀴가 더 커질수록 홈은 구덩이는 같은 구덩이인데 바퀴가 더 커질수록 덜컹거리는 게 덜 하겠지요. 바퀴가 뭐 이만큼 크다 그러면 뭐 그 정도는 있으나 없으나 그냥 어, 느끼지 않고 굴러가겠지요.
이 바퀴의 크기를 믿음의 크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멘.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하나님께서는 당하게 하지 않으신다.
음.
근데 이 말씀을 딱 놓고 아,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아, 육십육 권 성경은 이거는 완성된 유일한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이니까, 그리고 어린아이처럼 단순하게 이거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그거를 믿을 거 아니겠어요? 받아들인다. 아, 어, 감당하지 못할 시험은 하나님이 주지 않으시는구나. 그러면 내가 지금 당하는 시험, 어, 이거는 감당할 수 있는 거구나. 사람이 인식이 들어가면 사람은 정신 자세가 바뀝니다. 사람은 어, 생각하는 존재고 정신적 존재이기 때문에 인식이 들어가면 정신 자세가 바뀌고 정신적인 컨디션이 바뀌면 신체 세포에 전달되는 피지컬한 이 전달 기능이 다르게 작동합니다. 그러니까 어, 나는 할 수 있어. 그러면 조그만 애들이 어우 잘해 우리 애, 어유 힘 세네. 그러면 못 들던 것도 이렇게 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건 사람은 어, 피지컬 그리고 psychological, spiritual한 게 다 이게 뗄 수 없이 다 연동이 돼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제일 먼저 작동하는 거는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에 대한 말하자면 오픈 마인드, 열린 마음과 하나님의 말씀이지 음. 하고서 믿으면 그게 이제 온 삶에 이게 작동하기 시작하는 거지요. 음. 그럼 믿음의 바퀴가 커지니까. 예. 근데 그 말씀을 에이 뭐 이렇게 뭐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해도 뭐 있을 수도 있겠지. 아유 이 상황이면 누구라도 나처럼 실망할 거야. 음. 그쪽으로 믿으면 그러면 뭐 그쪽으로 되는 거지요. 저는 그 말씀을 어, 믿습니다.
음.
그리고 버텨야지요. 견뎌야지요. 예.
음.
바퀴가 크면 그 한 바퀴만 굴러도 멀리 갑니다.
아, 그런 것도 있네요. 아, 그렇군요. 한 바퀴만 굴러도.
예, 요거 십 센티미터짜리 지름의 바퀴 갖고 뭐 계속 돌아야 되는데, 예,
아, 아 그러네요. 아, 아, 뭐 자전거 탈 때 조그만 자전거 가지고 막
시원시원하게.
예, 아,
하는 것처럼.
네.
아, 그러네요.
그런 바퀴는 천천히 돌아도 벌써 저기가 있잖아요.
음,
믿, 믿음의 크기를 키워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예,
예, 예.
음,
키우면 그러니까 뭐 고난 때문에 더 빨리도 가고, 근데 이제 감당할 시험밖에는 안 주신다는 말씀을 아까 해주셨고, 목사님들이 버티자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은 감당할 시험을 주시는 거 확실합니다.
음,
문자적으로 그렇게 돼 있으니까. 그런데 어떤 시험이 와도 감당할 수 있는 힘도 주시기 때문에 버틸 수 있다.
음, 힘도. 아멘.
예, 힘도
예.
특별히 거기 뒤에는 혹시 <laughs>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할 즈음에는 피할 길도 주신다 그랬으니까
주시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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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할 길, 예.
음.
아, 그 말씀 왜 거기다 보태주셨나?
아.
<laughs> 더 약한 마음 가질까 봐.
음. 저는 이제 목사님들이 고난인가 고생인가라는 음. 주제를 주시, 이렇게 풀어가시면서 뭔가 위로의 말씀을 많이 해주실 줄 알았더니 버텨라, 힘내라 <laughs> 그러셔서 더 힘드신 분들이 계시지 않을까 살짝 걱정도 되는데 말이죠.
아, 한마디를 꼭 해야 되겠네요.
어,
위로를 부탁하는 사람에게
네.
음.
이렇게 설교할 필요는 없어요.
음.
같이 가서 같이 울어주이지요.
음.
그럼 이제 힘들 땐 그냥 같이 울어만 줘도
네,
<laughs>
네.
아, 너무나 힘든데, 야, 나
예.
음.
같으면 난 당신만큼도 못 버티겠던데 아, 집사님 대단하시네.
음.
이걸 어떻게 버텼어요?
음.
정말 큰 힘이
음.
이게 훨씬 더 위로가 되고 예, 버텨낼 수 있는 힘도 돼.
돼요. 예, 예. 힘이 되는, 아.
그러니까 위로와 응원이 필요할 때를
음,
그렇죠.
구분해라라는 얘기시고요.
음, 음.
아니, 목, 목사도 설교하기 힘든데 왜 평신도들이 자꾸 설교를 하려고 그래요?
네. 아.
음.